뭔 포기야 이거는?
공주는 못 써. 고수만 돼.
야, 나 이거 폰 맞출게.
유튜브 친구들 유아 반갑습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출장 랭긴 카카오 길드에서 한번 해봤는데 이번에는 이 탄으로 치카라 길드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기소개 한 번씩 해주세요. 누님님부터.
안녕하세요. 길드마스터 누님입니다.
어,
말이 필요한가요? 파덕이에요.
안녕하세요. 플레임 위자드입니다. 잠시만요. 저 보석만.
어 잠깐만, 나도 지금 상태 괜찮지?
저 그럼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
어, 네, 갔다 오세요. 봅시다.
신성한 콘텐츠에 무슨 화장실 드립이요.
왜요? 파덕님은 제 얼굴 비하했잖아요. 어, 여러분들 글쎄 그 파스타 덕후님이 저 이제 얼굴 디스한다니까 뒤에서 저 그 뒤로 이제 방송 켜기 무서워가지고 캠도 킬까 말까 고민 많이 했거든요. 얼굴 비하 뭐 했는데 그 완성된 어둠의 가면 끼고 찬우님 조명 안 켰을 때 이지랄. <laughs> 그래놓고서 이제 샤방 표정 해놓고선 찬우님 조명 켰을 때 이러고.
<laughs>
님들 이거 오른쪽 뿔에 깜상 깔게요.
오케이.
일, 이, 삼인데요?
좋아요.
예.
형 제가 쉴드를 없애드릴게요.
<laughs>
<laughs>
네, 누님이 진짜 괘씸해서 없앤 거예요.
그러니까 찍고
평소에 이렇게 하는구나. 랭글.
깜상 맞아라 바이.
아, 진짜.
<laughs>
길드 나갈게요.
어, 나가.
<laughs>
어 뭐야 이 사람 뭐해?
상대 좀 상대 좀.
뭔가
문어간다, 문어간다, 문어간다.
음, 내 거야.
<laughs>
바이바이.
돌발 행동인데?
이렇게 나오는구만.
네. 오호.
문어 소리 들리면 써줘.
깜상, 여기 깜상. 맞았다.
나 티- 그냥 팀실 신호를 줘. 나 멀리 있어. 상대 팀덱이 없거든? 구두가. 상대 팀덱이 한 명 있다.
운동.
상대 팀덱이 한 명 있어.
내 아웃으로 갈게.
어떻게? 차단.
기다려봐. 나 뒤에 죽여볼게.
오, 변폭을, 오.
죽였어, 죽였어. 이거 다 이겼어. 이거. 문어가, 문어가.
들어가요. 팀실 하나 더.
<laughs> 미친.
내 캐리.
나이스요.
어, 뭐가 있지?
어, 카카오다, 카카오. 그러면 누님님, 치카라가 잘하는 것 같아요?
네?
카카오가 잘하는 것 같아요?
카카오가 잘하죠.
어, 어, 뭐야, 서로 진짜 재미없어.
중호님이 잘했다고 했으니까 저희도. <laughs>
아.
그러니까
<laughs>
네모너, 네모너 세드래고.
아이씨.
하나 더 쌓았어, 두 개가.
나 주문했거든?
불구간 끝나고 맞거나 불구간에서 맞을 거야.
어, 끝나고, 끝나고 써야 돼.
어, 분화한다?
지금 간다.
우리 건데.
하나 더 맞을 거야, 하나 더 맞을 거야.
아,
주문 쏠게.
캔슬했는데?
아, 캔슬했다.
이거 문 이기면 되고, 문 그 틀리면 이길 수 있거든요?
못 들어라.
제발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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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이스!
분노아린 분노아린.
어?
나이스!
어, 뭐야?
이거지. <laughs>
이게 프로게이머지.
이제 한 바퀴 가.
야 상대 쉴드야. 기다려봐. 쏴봐 쏴 쏴 쏴 쏴 쏴 쏴.
아, 상대도 간다. 어, 그럼 나이스.
어, 저- 이거 이긴 것 같은데?
주문 날렸어, 주문 날렸어, 주문 날렸어.
음, 소리.
나 주문 하나 더 있어.
실수예요, 그냥.
이겼어 이겼어. 나이스.
나이스. 어, 우리 게임 개 잘하는데 오늘? 어, 여기 길드는 태문이 별로다.
인정.
어, 네, 맞아요.
저주받았어요.
카카오는 좋았는데. 까비.
이게 저희가 중간이 없어요. 안 좋을 때는 진짜 참담한데 좋을 때는 말이 안 돼요.
아, 너무 아.
아, 근데 진짜 문어가 안 뜬다, 오늘.
아, 근데 진짜 태문 별론데 여기 길드.
<laughs>
옛날에 태문 게이지 다 썼나봐요. 이제 안 나와요.
옛날엔 좀 살벌했지 태문.
근데 이렇게 해도 꾸역꾸역 이기는 게 저희 길드의 장점이에요.
어, 그러니까 파덕님 말은 다른 길드들은 태문으로 뽀록으로 이기는데 우리 길드는 순수 실력으로 이긴다? 자, 이거는 다른 길드원분들의 의견이 파스타 덕후님의 개인적인 의견이라고 합니다.
인정. <laughs>
<laughs> 놀리는 재미지 뭐.
빼갔어.
얘 다 떨어졌다.
킹 걸었어, 킹 걸었어.
나이스.
이겼다 이거 쉴드예요 저.
나이스. 이거 슈가속 안 해도 돼?
아, 내 거를 받아라 버려.
왜 저래?
킹 걸었어.
<laughs> 왜, 왜 저래?
왜 저래?
미쳤나봐.
제가 말했죠. 좀 광대예요.
아, 포지션이 디템 포지션이라 광대 포지션이었네.
<laughs>
세 분들은 각자 랭길 포지션이 어떻게 되시는지.
저는 통일우 같은 포지션.
파덕은 디템이래요. <laughs>
아,
나도 포기했어. 이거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?
각은 나와요.
어, 맞출 수 있을 것 같아. 어, 상대 뒤, 브리핑 못해 뒤에.
맞출 수 있을 것 같아.
너, 너 먼저 쏴봐.
저도.
아, 나 여기서 안 쏠게.
어,
너 근데 거리 안 될 것 같아.
야 문어소리.
문어 간다.
야 싸 싸 싸 빨리 싸야 돼.
또 쐈어. 앞에. 맞췄다.
어, 맞았다, 맞았다.
나이스.
이겼다.
나 부대 있거든?
어, 잠깐만. 근데 얘 차트 안 하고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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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템, 아니, 대시 없을 것 같은데?
어 얘 대시 없어. 얘 대시 없어.
학대 안 받았는데.
진짜? 어,
나이스.
나이스 나이스. 이겼다.
어허. 브리핑 빡센데 여기. 잘했다.
어, 나 변폭인데.
나도 변폭인데.
나 쉴드 이거 돼 이거.
아, 그냥 안 쏠게요. 그냥 안 쏠게요.
난 썼어요.
어?
나이스 나이스.
<laughs>
뭐야 이거?
무능한다.
뭐야? 어, 저, 나 그럼 디템 할게. 디템.
죽는 거야.
뺐어 뺐어.
나 핀문, 잠깐만, 나 핀문 있어.
아 맞았어.
상대 쉬었으면 말 좀.
아 이거 지금 쏴봐 지금 쏴봐.
어, 뭐야.
상대 문어가 상대 문어.
이거 씹힐 거야 아마.
씨발 뭐야.
씹혔어. 씹 어.
이게 맞아? <laughs>
나 이거 변폭 있어서 이기는 듯.
나 문어 맞았다. 내 문어 맞았다.
아, 그럼 이겼네. <laughs>
인정.
뭐야 이 변폭?
아.
이거 뭐예요 누님님?
<laughs>
<laughs> 이거 뭐예요? 여기도 개인전 좋아하는구나? 어, 나 개인전 좋지. 개인전 길든지 말을 해주셨어요. 저 재밌죠 이런 거.
그래서 아니 아니에요 저희.
그냥 여기서 쏠게.
음.
다 맞췄어, 다 맞췄어. 상대 문어 녹아.
신문 간다.
이거 간다.
상대 문어야? 아, 나
어.
두 명 녹였어. 한 명 남았어.
했는데 공발했어.
한 명 남았어. 나 이거 부두 있거든, 부두?
튕 걸었다, 튕 걸었어.
이거
나이스.
나 이거 씹혔어.
상대 슈 맞았어, 상대 슈 맞았어, 상대 슈 맞았어.
내가 먼저 쓴 것 같아.
아, 그냥 가도 돼요.
어, 아니네.
나도 막았어, 나,
야, 나 부두 있어가지고 부두로 풀게.
응.
나도 막았어.
아야.
안, 안 쓰네? 마지막에 쓸 것 같으니까 부두 가지고 있어. 아니다, 버려. 뭐야?
<laughs>
<laughs> 생각하는 게 똑같네.
나이스.
나이스. 까비! 아, 개까비. <laughs> 아, 너무 아까운데? 방심한 틈을 타서 딱 했는데 너무 아까운데?
아니, 근데 옷 이쁘시다. 진짜 너무 이쁘게 생겼어요.
고마워요. 옷이 이쁘게 생겼다고요?
네, 저는 좋아요.
가지실래요? <laughs> 무서워.
아,
저분도 혹시 약간 그 김살슈과예요?
근데 그분 과가 뭔지 몰라서 제가. <laughs>
그분과가 뭐냐면요, 재밌긴 한데 단둘이 있으면 불판. <laughs>
아,
아.
그러니까 저분도 약간 정신적인 여성?
공주는 맞으셔야죠.
공주, 아, 치카라 공주는 여기에요?
공주? 아, 그만해.
뭔 소리야. <laughs>
저게 공주예요, 공주.
그런 공주 맞네.
<laughs>
우리 공주님 엠비티아이가 뭐예요?
어, 아이엔에프피 열정적인 중재자.
그렇다는데요? 누님님이랑 성민님은요?
이에스에프피.
아, 성민님, 누님님이 아이에스에프제이, 파정님이 아이엔에프피, 플레임님이 이에스에프피래요.
아이에스에프제이요. 나 빨고 막을게.
나 이거 포기했어.
응.
빵! 맞췄다.
와, 뭔 폭이야 이거.
나이스.
오, 센스 플레이 미쳤다.
뭔 폭이야 이거는. 어, 나
고수만 쓸 수
이야,
조심해야겠다.
있는 폭.
내다.
그러니까 저거는 진짜 고수만 쓸 수 있는 폭이다.
<laughs> 공주는 못 써. 고수만 돼.
야, 나 이거 폼 맞출게.
선 넘네. 왜 이렇게 안 똥.
왜 애교 부려요?
그러니까 왜 갑자기 애교야?
역시 나는 공주가 될 자격이 없나 봐.
<laughs> 왜 저래?
쫑임이야.
누님님이 마지막으로 길드 마스터로서 한마디 하고 끝내보도록 할게요.
네. 길드원고예요. 재밌게 할 사람 와주세요. <laughs>
그렇답니다.
아, 유바.
안녕, 유바. <laughs> 유바.